네, 안녕하세요. 제리야입니다. 어, 원래 제리야 채널에 제리야라 그러는데 자꾸 혈 동생들이 놀려가지고 <laughs> 웬만하면 그 이, 삼 번을 빼야 되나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어, 음, 오늘 일 라운드 생혈전을 했고 어, 이 라운드 저희가 올라갔죠. 어, 일 라운드 예전 영상에 제가 이제는 어, 했을 때는 이 대 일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이 대 일 일 라운드 생혈전에서 그 당시에는 이제는 혈투력이 좀 어, 높았기 때문에 상대방이 그래서 약간 수비적인 일 라운드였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상대방 혈 자체들이 이렇게 투력이 높은 편은 아니어서 그때와는 좀 다르게 뭐 수비적이 아닌 공격적인 어, 성혈 일 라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관전 포인트는 음, 늘 준비하는 대로 이제 뭐 기본 버프들이죠. 그런 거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, 영웅 악세, 크리 저항, 탈리스만을 낀 상태에 어, 오 번 덱인 저는 공격 덱, 레어 무시 덱으로 어, 레어를 던질 생각으로 오늘 경기에 임했습니다.
삼십 초 뒤 전쟁이 시작됩니다.
어, 뭐 기본 세팅은 다 해놓은 상태에서 어, 지금 뭐 젤리죠. 젤리까지 먹어놓은 상태에서 지금 삼십 초 출발 시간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, 어, 저희가 오늘은 여섯 시 방향 쪽에서 올라가서 일곱 시에서 먼저 자리를 잡는 걸로
잠시 후 전쟁이 시작됩니다.
그렇게 일단은 리딩에 맞춰서 움직였습니다. 저는 어, 이게 화면 자체가 워낙에 렉이 좀 심하다 보니까 캐릭이 좀 늦게 뜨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미니맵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오늘 미니맵이 너무 페이크를 많이 써서 오늘은 <laughs> 분명히 빨간 점이 있어가지고 공격 들어가는데 빨간 점들이 다 시체고 막 그래가지고 지금 일곱 시로 왔는데 아무도 오질 않아서 저희가 이제 레어만 던지러 갔어요. 그냥 저희는 저거는 리딩이 아니라
기세를 높이고 있습니다.
스킬 한번 빼러 들어갔던 거고, 얘는 열한 시 쪽에 그걸 알 박혔다고 그러더라고 사람들이. 아무튼 박힌 모여있는 곳에 이제 저희가 들어가서 뚫고, 그러니까 초반에 얘기한 것처럼 예전에 일 라운드는 좀 수비적이었다면 오늘은 좀 공격적으로 해서 저희가 많이 이동을 합니다.
기세를 높이고 있습니다.
지금은 열한 시 쪽에서 오는 입구를 막고 있는 중이고, 그래서 아마 열한 시에 들어오던 적들이 이제는 뭐 한 시 쪽으로 들어오겠죠. 그걸 뚫려고 다시 들어가려고 지금 타이밍 보고 있는 중이고, 근데 워낙에 오늘 리딩이 빨라서 오늘 무적 타이밍이 잘 안 나왔어 생각보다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뭐 나름 에템 무적은 뭐 수비할 때도 좀 쓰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모여있는 적들한테 이제는 돌파할 때 좀 좋은 편이에요. 먼저 무적을 쓰고 들어가서 뭐 스킬이라든지 뭐 레어를 빼면 너무 나이스하고, 뭐 그 오 초 동안에는 일단 제가 큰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으니까 움직일 수 있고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지금은 숨 한번 고르고 있는 것 같아요. 리딩 상으로는. 그리고 엠피 소모 때문에 <laughs> 엠피도 없어가지고 스킬도 못 쓰니까 그래서 한번 숨 고르고 올라갈 것 같아요. 리딩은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그 미니맵상으로는 저게 좀 많잖아요. 점들이, 빨간 점들이. 그래가지고 적들이 많아서 들어가면 이렇게 시체들이 있고 그러더라고.
집결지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
후반부에 되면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끌려 들어가서 잡혀가지고 죽은 거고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다크니스 분들 오랜만에 보네. 옛날에 데포 분들인데. 나 지금은 또 데포에 계시구나, 저, 저 사람들이. 지금 여섯 시로 오는 적들을 막고 있는 중이고. 저런 게 좀 희열인 것 같아. 선두로 가서 무적으로 버티면서, 어, 이렇게 막 때리고 있으면 참 느낌이 좀 새롭죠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지금 무적을 썼기 때문에 최대한 좀 안으로 더 들어가서 이제 스킬을 받아내려고 했던 거고. 근데 이렇게 뭐 예전에 일 라운드 때보다는 좀 긴장감 많이 없긴 했어요. 이렇게 많이 걱정 안 하고 또 옆에 보이면 이제 킬수라든지 점수가 뜨이니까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보면서 하는 거라. 일단, 일단 많이 죽지 않는다는 거. 오늘은 많이 죽지 않아서.
근데 예전에는 레어를 두 대를 던지면, 두 개를 던지면은 그래도 좀 킬수가 좀 떴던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워낙에 캐릭터가 단단해져가지고 악세, 악세 삼각도 나오고 뭐 그러다 보니 탱커의 딜이 그렇게 무섭지 않죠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너무 밀집돼 있는, 예전에도 한번 리뷰할 때 말씀드렸지만 그 밀집돼 있는 적들한테 일단 무적 쓰고 들어가서 어, 무적이 거의 끝나는 시기 때 되면 저는 좀 이렇게 우리 아군 쪽으로 많이 빼는 편이거든요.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어그로가 없기 때문에 저를 타겟팅 해가지고 쏘고 있는 캐릭들이 제가 이제 뒤로 빠지면 당연히 앞으로 나올 거니까 저희 적, 저희 이제 아군 쪽으로 그런 컨을 좀 합니다. 떼쟁 갈 때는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원래 <laughs> 저 홀리쇼크를 쓰지 말아야 되는데 저 이게 손이 눈보다 빠른 거죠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쓰지 말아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손이 누르고 있는. 원래 이제 디펜을 깔아야 되는 건데 저희 아군이 모여 있을 때 제 차례 때 그걸 오늘 두 번 정도 못 깔았던 것 같아요. 레어를 공격적으로 쓰는 바람에. 저희 간부들이 보면 또 나를 혼낼지 모르겠지. <laughs> 아무튼 뭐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일 라운드 자체가 십 분 경기이기 때문에 음, 좀 그래요. 좀, 좀 짧다 그래야 되나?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생각보다 좀 짧고 대신 뭐 완전 막 떼쟁 느낌이니까 재밌긴 하죠. 붙이고 붙이고 막. 아, 그리고 엠피 소모를 좀 먹고 싶었는데 오늘은 제가 엠피 소모 물약을 많이 못 먹었습니다. 나중에 혹시라도 생기는 또 공성이라든지 이런 걸 대비해서 무한대로 쓸 수 있는 양이 없어가지고 저는 공성 물약이, 아, 공성 물약이란다. 그 엠피 소모. 그래서 오늘은 엠피 소모를 하나도 쓰지 않고 그냥 기본 버프들로만 했어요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음, 뭐 워낙에 일 라운드는 많이 또 보셨으니까 그냥 빤한 리뷰입니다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<laughs> 어떻게 보면 빤해. 여기 보면은 어, 레드 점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래서 아, 저기 모여있구나 하고 이제는 들어가는데 뭐 몇 번 정도 실패했던 것 같아요. 이게 시체인지 뭔지 안 보이더라고. 본인들 저, 저들끼리 같이 싸워가지고 없어진 건지.
일 분 뒤 전쟁이 종료됩니다. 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아, 이게 죽을 뻔했어요. 그죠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렇게 엠피 소모 물약을 상대방이 쓸 때는 어, 엠피 소모를 자동으로 예전에는 일, 이 이렇게 맞췄는데 영으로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어차피 엠피 소모 하나를 쓰고 난 다음에 엠피 소모 물약 때문에 아마 다 이게, 어, 이게 다 없어지는 제로가 된다 그러면 나중에 스킬 쿨 타임이 돌아올 때쯤 이제 무적 타이밍이 나올 때쯤 제가 그 엠피 소모를 먹고 무적을 바로 누르거든요.
잠시 전쟁이 종료됩니다. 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그래서 좀 더 오래 버티니까. 뭐 리뷰할 게 많이 없네요. <laughs>
곧 아덴성 외곽의 승리자가 탄생합니다.
네, 이렇게 했습니다. 제가 오늘 많이 이동을 했죠. 예전에 일 라운드 했을 때는 저희가 이제는 어, 한 군데 자리를 잡고 오는 적을 상대했다면 오늘은 이렇게 모여있는 적들한테 저희가 뭉쳐서 그 모여있는 그 상대방 쪽으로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그걸 이제는 뭐 공격했던 케이스가 오늘은 거의 다 대부분이어가지고 뭐 상대방도 이제 안 들어오니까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 번에 밀고 밀고 그러면서 이제 점수를 획득했던 것 같아요.
집결지에 도달했습니다.
일 라운드 자체를. 어, 이 라운드는 저희 또 연합 동맹들이 많아서 어떻게 상황이 될지 모르겠네요. 예전처럼 이렇게 긴장감 있는 이 라운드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또 이 라운드 내일 모레의 영상은 또 플레이하고 난 이후에 또 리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편한 저녁 보내시고 좋은 꿈 꾸시고 제리였습니다.